아, 네, 안녕하세요. 어, 세상에서 가장 광활한 마을 로켄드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니키 역을 맡은 박경호입니다. 오늘은 이세헌 배우, 이승현 배우님의 마지막 공연 날인데요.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시작할까요?
예, 이세헌 배우랑 이승현 배우랑 이니셜이 똑같겠네?
맞아요.
저희 똑같.
자, 그래서 먼저 막공이신 이세헌 배우 먼저 네, 한번 소감을 들어볼까요?
안녕하십니까. 어, 트루스토리에서 마일로 주니어 역할로 찾아뵙게 된, 그리고 마지막 인사를 하게 된 뮤지컬 배우 이세헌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사실 콘서트라는 걸 이제 이 트루스토리를 통해서 처음 해봤는데, 제가 이제 다른 공연을 가게 되면 마지막에 너무 허전할 것 같아요. 여러분과 이제 앵콜 하면서 같이 노래도 부르고 여러분도 같이 참여해 주시는 이런 뮤지컬이 저한테는 정말 뜻깊고 또 가장 소중한 제 뮤지컬 기억으로, 했던 뮤지컬 작품 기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어, 같이 했던 형들, 승현 형님도 이번에 막공인데 승현 형님한테도 많이, 정말 많이 배우고 많은 것을 또 가르쳐 주시고 정말 믿음이 됐습니다. 정말 왜냐면 이런 형식의 공연이 처음이어서 승현 형님께서 많은, 그렇죠.
아, 저도 처음이었어요.
<laughs> 근데 이제 형님께 많이 도움 받았고 우리 경호 형한테도 항상 많이 의지하고 무대에서 모든 분들, 그리고 지금 곧 다른 배역을 맡은 동생, 형 모든 분들에게 정말 감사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같이, 오늘 같은 날 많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더 성장된 모습으로 또 다른 작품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잊지 못할 기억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오! 네, 다음은 저희 형님 이승현 배우님 <laughs> 네, 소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칠스 역의 이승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뭐 시작하니까 끝이 났어요. 오 주 했나요?
네, 맞습니다.
네, 오 주 동안에 쉼없는 공연, 네, 정말 즐거웠고 행복했습니다. 또 사실 이거 할 때, 시작할 때 걱정을 많이 했어요. 이 공연이 어떻게 받아들여질 것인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성이 아닌 감성으로 받아들여지는 공연을 만들자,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졌었다는 말씀드렸었는데 생각보다 좋아해 주신 것 같아서 굉장히 기쁘고 정말 감사했습니다. 아, 이 막공 이, 이런 얘기를 할 때 연습 때 어? 믿음이 부족한 자여 그 씨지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번엔 그게 없어요. 어, 아쉽죠. 저도 <laughs> 굉장히 아쉽습니다. 대본이 이렇게 막 받아들여지기 어렵거나 헷갈리거나 하는 게 많이 없어요. 콘서트형이라서 그런지 조금 받아들이기 쉽게 써주셨어요, 작가님께서. 근데 이게 또 연기를 하다 보니까 어렵더라고요. 사실 저는 어른이잖아요. 비록 십칠 세 역을 했지만 만 십칠 세니까, 그리고 다음 달에 열여덟 살이니까 스무 살로 봐주셔도 됩니다. <laughs> 나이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예, 이게 저는 어른으로 살고 있는데 이 이야기에, 이 아이들의 이야기는 이게 사실 용사들이잖아요. 뭐라 그래야 되나? 정의를 위한 용사지 않습니까? 이 정의를 위한 용사 역을 하는 게 조금 기쁘고 고맙지만 좀 많이 부끄러웠어요, 항상. 마지막에 한 분이라도 손을 들어주신다면, 그럼 이제 손 드신, 손 들어주신 분을 보고 얘네들이 울음이 터진단 말이에요. 얼마나 간절했겠습니까, 걔네들이. 이런 마음이 될 수 있다는 게 전 너무 대단해요. 그리고 이런 이야기를 쓰, 써주신 것도 대단하고, 아, 그리고 제가 예전에 어떤 그 이준 작가님의 어떤 작품, 창작 초연 작품을 보러 갔다가 끝나고 나서 작가님 걸 보고 작가님한테 문자를 보낸 적이 있어요. 이렇게 그 청소년 감성, 소녀 감성의 글을 지금도 쓰시고 이렇게 올려주시다니 너무 멋있고 고맙다. 나에게 이런 마음이 들게 해주셔서 감사하다. 뭐 그런 문자를 보냈던 기억이 나는데 이 작품도 똑같았습니다. 정말 이런 작품을 써주시고 엠비씨 스타피쉬에서 올려주시고 그래서 저 취열시켜주시고 함께 할 수 있게 이렇게 관객분들, 이 이야기를 좋아해 주시는 관객분들 만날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고맙고요. 정말 행복했어요. 이제 오 주 동안에 꿈 같은 시간이 지나갔고 이제 내일이면 이 공연이 끝나게 되는데 어, 또 아시다시피 이 공연이 다시 올라오기 위해서 활발한 에스엔에스 플레이와 아직 잊고 있지 않다, 예, 그런 글들을 많이 올려주시면 아마 다시 올라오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야, 이, 이, 지금 이른 고민인데 말을 해도 되나? 항상 이럴 때 안 하는 게 나은데 하, 하지 않, 하지 않을게요.
어.
후회할 것 같기도 한데 이게 만약에 다시 올라온다면 내가 다시 해야 하는가?
네.
제가요, 하, 정말 나이 얘기하고 싶지 않은데, 아, 그냥 애초에 작가님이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걸 시키셨는지 제 대표님이랑. 아, 물론 뭐 시키시면 하죠. 저는 그분들을 믿으니까. 아, 하지 말자. 얘기하지 말고요. 어, 언젠가 아, 우리 콘솔박스의 오퍼 선생님들, 감독 선생님들 굉장히 수고 많으셨고, 분장 선생님이랑, 아, 아 맞다. 오늘 오늘 마지막이죠. 네, 오늘 마지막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제가 뭐 여기저기서 이것저것 해봤지만 우리 밴드 선생님들 같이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나, 함께 놀아주는 밴드 선생님들 잘 안 계신 것 같지 않아요? 그죠? 진짜 멋있어, 멋있고 감사한 거죠. 박수. 촬영이라 잠깐, 잠깐 음소거하고 소리 질러! 그리고 오늘 드럼 선생님 마지막입니다. 어? 뭔가 리액션이 다른데? 자, 소리 질러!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작곡가님, 작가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김은희 대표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우리 병준 감독에게도 고맙고요. 병준이 고생 많이 했습니다. 네, 함께 해주신 배우 선생님들도, 배우 선생님, 배우님들도 고맙고요. 분장 선생님 얘기했나? 네, 혜원이한테도 고맙고요. 뒤에서 무대 감독해주는 민희한테도 고맙고요. 시경이도 고맙고 다 고민하고 여기 실장님, 조 실장님도 감사하고 모두 모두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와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정말 말씀하셨던 대로 뭔가 이게 잘 받아들여질지 몰랐는데 정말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어, 정말 진짜 감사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자, 이제 인사는 끝났고 그러면 저희는 이제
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퇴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진짜로 이게 원래 끝이거든요. 여기 이 끝인데 딱 하나만 더 하죠. 딱 하나만. 말씀을 저기서 하시죠. 우리 이대로 가면 좀 그러니까 하나만 더 하자고 해서 이제 자, 사진기를 내려놓고.